오늘이 몇 번째 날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젠 날조차도 며칠인지 잘 모르겠고, 어, 칼사다에서 출발해서 이제 부르고스까지 오늘 육십팔 킬로미터 뛸 거거든요. 앞에 어제 날씨가 맑았을 때 정말 예뻤는데 오늘 날씨가 꾸리꾸리해요. 어제 저녁엔 비가 왔었나 봐요. 어제 보여드렸던 칼사다 대성당은 아닌가? 모르겠다. <laughs> 칼사다 성당이 앞에 저렇게 보이는데 탑이 정말 예쁘게 생겼어요. 그래서 가는 길에 잠깐 들려서 어떻게 생겼는지 외관만 보고 그리고 가려고요. 어제 저녁 숙소는 어, 아파트인데 총 세 팀을 받았더라고요. 저희까지 포함해서 세 팀인데 어, 다른 건 다 좋았는데 화장실이 너무 불편했어요. 화장실 하나를 가지고 심지어 열쇠를 가지고 열고 닫고, 심지어 안에 있을 때요, 안 잠궈 놓으면 밖에서 문을 열어버려요. 그런 곳을 선택을 해서 왔는데 깔끔하게, 깔끔하고 좋기는 했는데 역시 사람은 화장실이 편해야 되겠더라고요. 자, 이쪽에 성당 들어가는 길입니다.
유턴입니다.
어, 알았어. 내비는 유턴을 하라는데 우리 볼 건 보고 가야 되잖아요. 저 여자분 두 분도 자전거로 여행 중인가 보네요. 많아요. 생각보다 자전거로 다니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아, 날씨가 맑았으면 저 조각 하나하나에 모든 디테일들을 담을 수 있을 텐데 오늘은 날씨가 흐리네요. 자, 갈까 이제? 아, 그래도 오늘 여독이 좀 많이 풀렸어요. 몸이 조금씩 익숙해져 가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 푸드트럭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 올라올 때는 푸드트럭보단 그냥 카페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 요 앞에 시설들이 잘 돼 있으니까 그랬는데 그림도 그려져 있고, 어, 근데 푸드트럭을 저렇게 놓고 아저씨가 하시는데 되게 유쾌하고 재밌어요.
근데 멀리 잘 썼어.
먼저 보자마자 바로 반가 반가 했잖아, 나보고.
어,
한국 사람인 거 금방 알아보지. 사실 장사하는데 그거 모르겠어.
아유, 얼마나 많이 오면.
그렇지. 이런 자리에서 저렇게 장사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우리도 가서 카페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사람 많으면 재밌기는 하겠다.
어, 저 아저씨는 이제 그 작업하러 나가시네. 이제 농사 지으러 나가시네.
근데 앞바퀴, 앞바퀴 왼쪽이 빵꾸 났어.
그래? 어떻게 알아?
지나가는데 푹 주저앉았어.
어. 어, 근데 자기는 안 그런 것 같은데 관찰력이 되게 좋아.
바람 빠져가지고. 그래?
어, 왜냐면 지난번에 오리도 있잖아.
어, 어, 어,
오리도 보면서 그거 가짜라고 얘기했잖아. 나는 그냥 다 진짜구나 생각하고 그냥 넘어가는데.
어,
어, 확실히 좀 달라.
그러니까,
나랑은 이렇게 보는 눈이 되게 나보다는 훨씬 더 섬, 섬세해.
어,
어. 계속 저기 사람들이 올라오죠. 여기가 순례객들이 어쩔 수 없어요. 어, 칼사다에서 출발을 했으면 당연히 여기를 거쳐서 갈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화장실도 그렇고 또 이렇게 커피 한 잔이 생각나는 시간이지.
아, 참 가게 위치가 좋아.
가게 위치 정말 좋네.
음, 우리 어떻게 보면 카페인의 중독, 중독이긴 한데, 그 루틴처럼 우리가 늘 마셨잖아.
어. 어, 어.
근데 이게 카페인이 그 충족이 안 되니까 힘이 안 나.
그래, 맞아. 근데 오늘은 이제 일상이 된 것 같은 느낌? 그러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뭘 준비하고 자전거를 타고 나오고 하는 것들이 힘들다라는 생각보다는 그냥 이제 일상이 된 듯한 느낌이에요. 그냥 자전거를 쭉 타고 오는데 날씨가 처음에는 꾸리꾸리해도 그냥 아예 그런가 보다 이제 막 그렇게 되는 거야. 이제 익숙해진 거지.
익숙해지는 거지. 어, 여기 생활에 익숙해지고 이제 뭔가 짐도 미니멀해지니까 너무 짐 싸기도 편해.
그렇지. 이제 사분의 일 정도 왔어.
어, 어, 그럼.
사분의 일 왔으니까 이제 사분의 삼을 더 달리면 되는데 그동안은 그렇게 힘들 것 같지 않은 느낌?
아, 비포장하고 언덕만 안 나오면 돼. <laughs> 근데 그런 환경이 아니잖아. <laughs> 어.
<laughs> 대부분이 그렇잖아. 어쩔 수가 없지 뭐. 저 오늘, 어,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시켜 먹었어요. 무슨 얘기냐면 있지는 않아요. 그냥 여기다가 얼음 넣고 그 다음에 투샷에 아메리카노를 넣어달라라고 했더니 지금 딱 느낌이 어떤 거냐면 <laughs> 그냥 미지근한 약간은 운기가 남아있는 미지근함.
어? 아, 뭐야 이거?
얼음이, 그러니까 일단은 에스프레소를 넣고 찬물을 넣어야 되는데 이 사람들은 따뜻한 물로 타서 그 다음에 넣어주잖아. 그러니까 다음에는 에스프레소로 넣어달라고 해야 되겠어.
아이스가 아닌데?
에스프레소로.
아, 얼음을 넣긴 한 거야?
음. 넣었으니까 이 정도지. 근데 여기 커피의 특징이 뭐냐면 왜 아메리카노를 안 먹는지 알 것 같아. 따뜻하게 먹을 때 맛있는데 이렇게 차갑게 먹으니까 쓴맛이 도드라져.
아,
그러니까 이제 각자 우리나라 커피는 약간 신맛이 있잖아. 그러니까 아, 아이스로 먹어도 이렇게 그게 더 이렇게 산뜻하게 느껴지는 거지.
아, 무슨 말인지 이해가네.
어, 그래서 여기에서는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안 먹나 봐. 어.
아, 원두 차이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응, 아까 그 아저씨한테 내가 이걸 겨울철에 사람들이 많이 먹는다니까 놀래잖아. 겨울에도 이걸 먹는다. <laughs> 근데 우리는 보편적인 건데. <laughs> 이렇게 지내다 보니까 문화적 차이들이 조금씩 보여요. 근데 그게 거부감이 일어날 정도는 아니야.
어, 그렇지.
어, 그냥 재밌는 것뿐이야. 재밌는 거.
아니, 근데
응.
솔직히 그 얘기하면 여기 유럽인들하고 뭐 그 저기 다 영어 쓰잖아.
응, 응.
그러니까 일상적인 대화를 막 하- 들리긴 하거든. 무슨 말인지.
어, 들리기는 해. 이제 들리지? 어.
어, 약간 들리는데 뭔가 재밌어.
어, 재밌어.
아, 내가 말을 못해도.
어, 옆에 듣고 있으면 그냥 수다 떠는 것들이 재밌기는 하더라고.
응, 응, 응.
그리고 한국인들이 참 많아요. 진짜 한국인들 많아요.
오, 우리가 본 팀만 해도 제법 많지.
제법 많아. 어. 모르긴 해도 모르, 모르는 척 쓱 지나가는 사람들도 많을 거고.
그렇지.
어. 이번엔 또 다른 아저씨가 작업을 나갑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저 기계가 해주는 역할이 엄청 큰 거야.
그래, 맞아.
어, 작업 자체가 안 돼. 땅이 넓어서.
<laughs> 도저히 우리나라 농법으로는 안 돼. 아니, 그러니까 시골에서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하는 그런 방식으로는 안 돼.
어, 그냥 뭐 허리 숙이면서 뭐 이렇게 이렇게 이건 안 돼. 이건 안 돼.
어, 그런, 그런 게 아니야. 그런 게 아니야. 응.
그런 작업.
세상에, 이게요, 이 담장이 로즈마리예요. 설마 생긴 게 로즈마리 같아서 향을 맡아보니까 진짜 로즈마리. <laughs> 꽃도 피었고. 와, 이렇게 잘 키울 수가 있나 봐.
뭐 대박.
제, 그지? 맞지? 로즈마리잖아.
와, 향 장난 아닌데?
어, 그리고 심지어 이렇게 담장이 쭉 이어져서 이렇게 있을 정도로.
오.
야, 역시 유럽이 원산지라고 하더니 유럽에 오니까 <laughs> 이렇게 있구나. 한국에서만 그, 그게 크기가 힘들었나 보다. <laughs> 계속 도로를 달리다가 너무 무서워가지고 이제는 사람들이 걸어가는 길로 들어왔어요. 저기 청님이 물을 뜨고 있어요. 모두가 쉬고 있는데 제가 큰 소리로 얘기를 할 수가 없어. 목소리가 작은 것 뿐이에요. 오, 물을 정말 맛있게 먹는다.
나의 생명수.
<laughs> 나도 물 한 모금만 줘봐봐. 와, 진짜. 어, 근데 물, 물이 맛있다.
맛있지?
아, 여기 물이 맛있다.
맛있어.
어. 아, 저기 스탬프 찍는 데가 있어.
음.
어, 성당 안에 가서 성당 구경도 좀 하고, 성당이 진짜 조그맣고 예쁘게 생겼네.
음.
아이고, 허리가 너무 아파.
아휴, 진짜 우리가 나이는 못 속이나.
아, 아. 어, 여기가 지형이 힘들어서 그래. 지형이. 이게 오르막 내리막이 너무 심해가지고 그래서 그런 것 같아.
어. 그러니까 자전거는 이 허벅지 힘으로 갈 수밖에 없어, 사실은.
그래서 진짜
이 근육이 퇴화되면 이게 못 하잖아, 자전거.
어, 여기에 스탬프 찍게 돼 있어.
몇 번째 찍는 건가?
몰라, 우리는 그렇게 열심히 찍은 건 아니거든?
아,
왜냐면 카페 같은 데 들려서도 특별히 그렇게 많이 찍거나 그러지도 않았고, 아주 그런데도 많이 채워졌어.
응.
그리고 더군다나 우리가 숙소가 두 번에 한 번이잖아. 다른 사람보다 두, 두 코스를 하루에 끼, 뛰니까.
어, 그렇지.
그러니까 요만큼밖에 안 찍혔어.
음, 많이 찍었네.
그렇지, 많이 찍었지. 어, 또 어떤 방향인가? 잠깐만.
어, 그거는 많이, 어, 어,
이, 이, 이렇게, 이렇게 되나 보다.
어, 오, 예뻐, 예뻐.
오, 좋았어. 어, 예뻐, 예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찍고 보통 날짜를 다 쓰거든.
날짜를 써야 언제 여길 찍었는지 알잖아.
그렇지. 오늘이 아까 보니까 이십 년 오월 이십일이야 오늘이.
벌써?
벌써 그렇게 되더라고.
어,
음, 이십하고 오하고 여기 표기법이 이렇더라고. 자, 그렇게 하고 여기가 이제 그걸 받나 봐.
응, 응.
기부금을 동전들이, 그러니까 동전 있는 걸 딱 털어서 마음을 가볍게, 마음을 가볍게 가는 걸로.
오케이. 어,
짠.
짠, 좋다.
응. 응. 마음이 가벼운 게 아니라 진짜 몸이 가벼워져. 동전만 털어도.
응.
아, 점점 이렇게 몸이 무거워지는 게 느껴져가지고. 응.
그럴 땐 비워라.
그렇지. 비워라. 자기는 절에 가면 마음이 편하다고 했잖아.
어,
우리가 종교가 조금 틀리잖아. <laughs> 많이 틀리지.
응, 응,
나는 성당이나 교회 오면 마음이 편해. 진짜 순례자를 위한 곳인가 봐. 저 가운데 있는 아주 자그마한, 정말 아주 자그마한 성당이야. 이런 데서는 개그를 못 하겠지?
응.
<laughs> 오늘 아침은 부르고스에서 시작합니다. 와, 오늘 하늘도 파랗고 오늘 진짜 하루 기분 좋은 하루가 될 것 같은 느낌이에요. 오늘 예쁜 영상들 많이 나오겠는데요. 어제 저희는 부르고스 안쪽이 아니라 바로 외곽 쪽에 도착을 해서 먼저 하룻밤을 자고, 그리고 아침 일찍 이제 프로미스타를 향해서 가려고요. 근데 프로미스타에서 끝까지 가지 않고 중간에 삼분의 이 지점에서 하루 저녁 묵고 가려고 해요. 프로미스타까지는 칠십 킬로미터가 넘어서. 와, 근데 이 거리는 진짜 이쁘다. 어제 한국, 어, 젊은이들 서른 이제 초반이라고 하던데 너무 예쁘고 잘생긴 친구들이었는데 그 친구들한테 저희 음식을 <laughs> 나눠주느라고. 왜냐면 저희는 대도시 위주로 돌아다닐 거니까 그 친구들은 아직 여기까지 오려면 한 삼 일은 더 있어야 되거든요. 어제 저녁 알베르게 되게 추운 데서 자서 찬물로 샤워를 했대요. 그 추운데 사람들이 모두가 다 추워서 그랬다고 하던데 따뜻한 거라도 먹으라고 제가 챙겨온 거를 거의 다 줬네요. <laughs> 너무 고마워하더라고요. 그래도 좋은 일해서 좋았어요. 부르고스 성당입니다. <laughs> 어, 엄청나지? 저 강아지 제 주인이 없는 앤가?
이 아침부터 사람들이 참 많이 와 있다. 아, 정말 사진도 좋지만, 아, 근데 정말 좋은 사진 건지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어, 나도 한 장 줘. 여기다 넣게.
이게 그 앵글이 룸으로 찍으니까 그럴싸하게 나와.
응, 응,
근데 이게 좀 이게 높아가지고 안 들어오네, 그지?
응. 우리 성당 안쪽에 구경하러 갈까? 지금 열 시. 열 시가 됐나? 열 시 정도 됐을걸?
열 시 안 됐어. 아홉 시 삼십오 분?
아홉 시 삼십오 분?
여기가 지금
근데 저기 사람들 지금 들어가거든?
그래?
어.